예, 사람들 목둘레가 한 40cm 정도 되더라고요. 40 넘어야죠. 40 한 5cm 정도 뜨면 되는데, 처음에 이제 사슬을 45래도 한 50cm는 잡아야 돼요. 이렇게 해서 사슬을 한 50cm를 잡아야 조금 모자랄까봐 조금 남겨서 이렇게 해서 50cm를 제가 이렇게 잡아요. 바늘은 3호를 가지고 나왔고요. 가위가 필요하고요. 면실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50cm를 잡아 가지고 무늬를 놓겠습니다. 만 더 잡을게요. 50 정도를 잡아서요. 그래서 줄자를 한번 재어 볼게요. 한 50 잡는다 그랬는데 60이 다 되었어요. 그러면 뒤엔 조금 남겨도 되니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이제 처음에 긴뜨기가 3개가 올라갈 거고요. 또 3개 더 내려와서 여섯 번째다가 긴뜨기를 할 거예요. 여섯 번째에다가 여섯 번, 일곱 번째죠. 이렇게 해서 한번 감아서 여섯을 남기고 여기다 한번 감아 긴뜨기를 2개요. 그 다음에 사슬을 2개요. 이렇게 간단한 무늬로 지금 뜨려고 따라하기 쉬우라고 그렇게 제가 간단한 무늬를 한번 시작해서 케이프를 올리는데, 간단한 건 또 인기가 좋을 것 같아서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 둘, 셋, 네 번째다가 다시 긴뜨기를 떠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이요. 중간에다가 사슬을 2개 떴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감아서 긴뜨기를 제자리에 두 번이요. 두 번, 이렇게 두 번이요. 두 번 하고, 무늬가 한 무늬씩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한 무늬씩. 그 다음에 또 하나, 둘, 세 개에서 네 개째 긴뜨기를 두 번이요. 두 번이요. 가운데 사슬을 하나, 두 개, 두 개 뜨고요. 다시 제자리에 긴뜨기를 두 개요. 이렇게 한 번 감아서 네 번째 넣고요. 또 한 번 감아서 두 번 넣고요. 다시 사슬 두 개에서 한 번 감아서 제자리에 넣어요. 이렇게 해서 목둘레가 45cm 정도 뜰 거예요. 네 번째. 이렇게 해서 여기 끝까지 해서 자로 재서 이 무늬가 45cm 될 때까지 지금 떠갖고 나오겠습니다. 여기까지 45cm를 떴거든요. 이렇게 왔으면 끝에는 반무늬를 만들어야죠. 여기가 셋으로 시작했잖아요. 여기 셋으로 시작했으니까 여기도 셋으로 끝나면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이요. 셋하고 편물을 돌리세요. 돌려서 사슬을 3개 뜨고요. 다시 제자리에다가 2개를 더 떠요. 그럼 3개가 나왔잖아요. 3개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둘 뜬 데다가 하나, 2개를 하고 그 다음에 사슬을 3개로 했어요. 아까 2개 했는데 이번엔 3개를 하세요. 3개 하고 2개 뜨고요. 똑같이 첫 번째와 같이 이렇게 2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사슬을 3개를 하세요. 다시 요거 2개 이렇게. 그러면 똑같은 무늬가 조개 무늬가 위로 이렇게 올라갈 거아니에요. 그럼 기장이 좀 길어지면서 카라가 되는 거죠. 목에 두르는 목 칼라 이렇게 됐죠? 다시 여기 3개 해야 돼요. 여기 3개, 2개 하면 안 돼요. 아까 2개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 3개를 해야 돼요. 3개, 구멍이 조금 커지죠? 조금 넓어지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거긴 그냥 2개 하고 칸만 하나에 더 넣어서 여기가 3개를 만들어요. 이렇게 3개. 똑같이 한번 감는 건 2번 했어요. 이렇게 3개, 2개, 2개, 사슬은 3개. 이렇게 해서 요 끝에까지 떠가지고 나올게요. 자, 이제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하나, 세 개요. 끝에 세 개. 그 다음엔 편물을 돌려서 다시 이 끝에는 그냥 세 개를 하시고 셋을 하시고요. 다음에 여기 다음 칸에 또 세 개. 아까 두 개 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긴 세 개를 하시면 조금 더 넓어지겠죠. 이게 많이 많이 벌어졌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안 벌어지게 하나 하고 덜 벌어지는 거죠. 안 벌어지는 게 아니라 둘, 셋이죠. 다음에도 세 개를 하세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고장난 게 생겼어요. 이렇게 고장난 거는 미리 고쳐야 돼요. 나오긴 했는데 여기 하나가 덜 꼬아서 나갔습니다. 그래서 다시 고쳤습니다. 이렇게 두 개, 여기는 세 개 했죠. 그 다음에 세 개요. 세 개, 끝에는 처음처럼 세 개를 하세요. 세 개요. 그 다음에 편물을 돌려서 사슬을 세 개를 뜨고요. 세 개 뜬 그 자리에 두 개를 더 하세요. 두 개. 그럼 세 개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세 개를 하세요. 이제 여기가 또 잘못했네요. 왜 이렇게 잘못하나 모르겠네. 두 개 하고 여기를 세 개를 하세요. 여기 두 개 했잖아요. 그 두 개인데 세 개로 들어갔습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엔 사슬을 세 개를 뜨고요. 제자리에 또 긴뜨기를 두 개를 뜨세요. 그 다음에 다음 아까 V자 놓은데 거기다가 또 세 개를 뜨세요. 하나, 둘, 세 개를 뜨시고 가운데에 사슬을 하나만 뜨세요. 하나만 뜨고 여기는 세 개를 그대로 하세요. 다시 세 개를 뜨고요.
세 개를 뜨고요. 사슬을 하나 뜨고 요것도 세 개를 앉히세요. 지금 이 두 번째 코스하고 세 번째 코스하고 똑같아요. 두 개하고 여기 세 개, 네 개, 다섯 개, 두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잖아요. 사슬이 세 개 들어갔으니까 여기도 세 개 들어가고 여기 세 개 들어가고 사슬이 하나에서 일곱 개가 됐어요. 요거하고 요거는 코스가 똑같은데 여기는 이렇게 많이 벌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코스가 똑같아도 벌어져 가는 거예요. 이게 천보다 끝이 많이 커져야 카라가 이쁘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뜨는 거니까 다음에는 더 늘릴게요. 우선 이거는 그냥 세 개에다가 사슬 하나만 떠도 늘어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파리가 많아 이쁠 것 같아서 이거 쭉 떠서 여기까지 떠고 나오겠습니다. 여기 끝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세 개씩 했어요. 그 다음에 끝에는 처음과 같이 세 개를 떠야죠. 세 개. 또 사슬 세 개에서 이쪽으로 갔습니다. 반대편에 또 세 개를 하고요. 여기도 똑같이 세 개, 조개무늬죠. 이게 조개무늬 싫다고 했는데 떴습니다. <laughs> 두 개. 여기 하나 했잖아요. 사슬 여기. 근데 사슬을 두 개 했어요. 늘어났겠죠? 한 코가? 이렇게 늘어난 한 코 늘어난 이 세 개에다가 이렇게 세 개, 한 무늬 끝나고 다음 무늬 또 세 개, 세 개에다가 사슬 하나 뜬 거를 둘 뜨고 다시 세 개, 이렇게 해서 약간 늘어난 요 세 개 사슬 두 개 이 무늬를요 끝까지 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말고 두 단을 더 떠 볼게요. 그러면 조금 카라가 커지겠죠. 먼저 카라는 이게 좀 작아서, 요게 작아서 내가 요거보다 크게 한 이만큼 커지게 지금 제일 쉬운 조개무늬를 가지고 뜨고 있어요. 그러니까 뜨고 이게 보기 싫진 않아요. 이뻐요. 이쁜데 하도 흔하니까 안 뜨는 경향이 있거든요. 제가 한번 실도 있고 해서 좀 길게 떠서 쓰려고 이거를 뜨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쉬운 무늬니까 한번 따라 해 보세요. 이렇게 사슬 세, 큰 긴뜨기 3개에 사슬 2개에 또 다시 3개 얹혀서 이 조개무늬를 이거 말고 두 단을 더 떠서 여기까지 한번 뜨고 다시 오고 다시 오고 해서 세 번을 떠서 나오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요. 제가 또 왔는데 2개, 3개요. 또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무늬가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떴는데요. 3개 뜨고 사슬 하나 뜨고 3개 뜨고 한 걸 석 단을 떴습니다. 그러고 하나 들어간 거 한 단 뜨고 이렇게 해서 6단을 떴는데, 다음에 마지막으로 더 꽃을 한 군데다가 많이 넣어서 큰 꽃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3개 넣고요. 아래와 동일하게 여기다가 끝에다가 3개를 넣었죠. 하나, 둘, 세 단이에요. 셋 넣고 한번 감아서 아까 거기 V자인데다가 여기 이걸 짧은뜨기 3개 했잖아요. 긴뜨기 한 번 감아 긴뜨기죠. 짧은뜨기가 아니고 긴뜨기예요. 2개, 3개, 한 자리에다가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를 할 거예요. 이렇게 9개. 왜냐? 여기 3개 했잖아요. 여기 둘하고 셋 하면 8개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9개를 하나 늘어난 거잖아요. 그래야 개수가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칸칸이 9개씩. 그러면 마무리가 되는 거죠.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렇게 놓으면 꽃처럼 이렇게 되죠? 이렇게 돼요. 이렇게 꽃처럼 되고요. 더 꽃처럼 크게 하시려면 10개를 해도 돼요. 10개를 해도 돼요. 내가 맘대로 예쁘게 하려면 11개도 되지만 대개 9개면 다 늘어나는데 그래도 더 크게 하려면 10개를 하세요. 이게 12합이 제일 흔하게 쓰는 실이거든요. 면실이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카라를 없는 옷에다가 카라 대신 달면 좋아요. 9개 했는데 하나를 하면 10개죠. 이렇게 좀 커지게, 이렇게 커지게, 이렇게 해서 끝까지 제가 여기 끝까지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다 떴거든요. 10개씩 하고 마지막에 4코 해서 4개의 긴뜨기를 떠서 마지막까지 왔어요. 왔죠? 이렇게. 그래서 케이프는 카라는 거의 다 됐거든요. 이제 여기는 마무리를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여기 위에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슬을 3개를 뜨고요. 여기 갔다가 붙이고요. 또 3개를 뜨고 다음 칸에 또 붙일게요. 이렇게 칸에다 그냥 붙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둘, 셋 떠서 여기다 이렇게 칸칸이 붙이시면 이런 대로 이쁘죠? 하나, 둘, 셋 해서 여기다가 첫 번째 칸에다가 넣어서 빼뜨기를 할게요. 그럼 이쪽에는 이제 마무리가 됐어요. 다 이제 위에만 하겠게요. 여기를 긴뜨기로 하면 더 커질 테고 짧은뜨기로 하면 그냥 보기 좋을 테죠? 그래서 여기다가 사슬 하나 뜨고 여기서부터 이제 짧은뜨기로 넘어갈게요. 이렇게 짧은뜨기, 짧은뜨기로 안 넘어가고요. 그냥 긴뜨기를 한번 해볼게요. 한번 감지 않고 그냥 긴뜨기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서 두 번에 빼는 거. 짧은뜨기죠, 이게? 이게 짧은뜨기거든요. 네, 끝이니까 여기는 짧은뜨기를 하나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는 한번 감아서 이렇게 해서 그냥 빼는 거예요. 긴뜨기. 이렇게 긴뜨기를 쭉 한번 떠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3개 했죠. 이렇게 해서 빼고 다시 이렇게 해서 빼고요. 이렇게 한 바퀴 돌면 이게 될 것 같네요. 2개 했죠. 그냥 여기다가 3개를 하고요. 다시 이쪽에 3개요. 한번 감아서 도톰하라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줄면 안 예쁠까요? 줄지 않으려면 다 넣어야 돼요. 이렇게 여기 3개에 3칸 건너 4개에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슬이 3개였어요. 3개, 그 다음에 넣은 거 하나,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돼요. 괜찮죠? 이렇게 마무리를 해갑니다. 해보셔서 목이 너무 크다 하면 다시 요거 있잖아요. 요걸 한 칸 줄이면 돼요. 줄이는 건 이렇게 넣으면 되죠. 줄여지죠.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이게 줄 거예요. 이렇게 목에 살이 없는 양반들은 좀 이렇게 줄여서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목이 살이 많으면 하나 다 넣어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목둘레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이렇게 뜨시면 끝납니다. 이렇게 끝까지 왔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됐죠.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목이. 여기는 아까 처음에 한 것처럼 사슬 세 코에서 일로 내려오세요. 저쪽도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짝짝이 하기 싫으니까요. 똑같이 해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다음에 이거는 가위로 조금 길게 잘라서 이제 카라 뒤에다 감춰야 되겠죠. 그러면 목 카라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감춰서 매듭을 지어서 감치던지 끝났죠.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다 감춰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목칼라가 하나 더 만들어졌습니다. 이건 쉬우니까 뜨기 쉬워서 누구나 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봄에 여름에 이제 쓸 수 있는 면실로 완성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완성해 보세요.